이, 우, 우. 이영이 나는 개구쟁이 나는 나는 애기가 이 주역을 샀으면 좋겠는데
야, 이지. 나무리를 해보면 나무를 피하여 기고
애기가 이 주역을 안 봤어요. 나무가 네가 너무 너무
우리 추나도 마구마구
어떡해. 아이 죽어. 엄마 여기 너
<gasps> 오, 유은아, 이거 진짜 이거 산수유 열매가 열리려고, 꽃이 피려고 하네. 우와, 봄이 오고 있나봐.
이거 따지.
어?
이거 따지.
아니야, 꽃봉오리야, 유은아. 꽃을 피는 거 봐야지. 꽃... 유은아, 유은아, 여기 길이 있어. 여기로 나와. 여기 이사하고 있어.
바다예요? 바다? 바다요? 나 바다라고?
가자, 이리 오세요.
바다야? 바다? 바다야?
가자, 그 가자, 가자, 우리.
바다야?
오늘 강아지 있으면 강아지한테 줄까?
응.
이거 봐, 이사하고 있잖아. 조심조심.
이, 이사 시작하면 어떻게 조심조심. 음. 엄마 생색 달려. 이 애기가 빨리 가지.
쌩쌩 달려? 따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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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.
뻥! 여기도 호도락, 이거도 호도락. 내가 이거 이렇게 하고 나중에 소리 서야 돼. 거, 또. 잠깐만요. 자기가 너무 아파서 잠깐만요. 아, 잠깐 이거 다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지금은. 아, 좋다. 커피.
파. 애기, 애기 때 한번 따라하세요. 파.
파, 파, 바다,
다. 바다. 파.
파,
다. 바다.
바다,
가서 뭐 할 거예요? 장화를 왜 신었어요?
잡아, 잡아.
아, 맛있겠다.
세 개? 네. 엄마, 엄마 세 개 어떻게 할 거야?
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개씩 갖다. 안 차가워, 연아, 유나? 우리 카페 오랜만에 온다, 그치, 연아, 유나?
옳지. 여기 올려놓고.
아니야.
우리 카페 오랜만에 온다.
어때? 음.
어, 바람개비가 못 질러줄 거야.
하야! 맞아. 하야! 하나, 둘, 셋!
까지 안 오네.
양말이
<laughs> 양말을 왜 벗- 유나 양말 왜 벗어? 유나!
야.
유나. 아나야, 유은이 양말 벗었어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유안아, 유은이 봐.
하나, 둘, 셋!
<laughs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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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에이, 여기까지 안 오네.
하나, 둘, 셋!
중화가이부, 중화바이부, 구워마지까, 구워마지까, 우유 손에 부두모, 빼소도 두모, 태구, 태구, 중화가이부, 중화바이부, 구워마지까, 무어마지까, 왜 손에 콧구멍, 왜 손도 콧구멍, 아, 꼬꼬매, 꼬꼬매, 붕어빠이부, 붕어빠이부, 무어마지까, 무어마지까, 왜 손이 이, 이, 왜 후두 이, 우유 두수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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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, 이, 밥.
최, <laughs> 최고, 최고. 지금 먹으면은 하나밖에 못 먹고 엄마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서 먹으면은 열 개씩 먹을 수 있어. 알겠지? 그럼 유한이 어떻게 할 거야?
내가
기다릴 거야? 아니면은 바로 먹을 거야?
기다릴 거야.
기다리, 기다리면 더 많이 먹을 수 있지?
응.
그래서 엄마가 하나씩,
엄마 지금 내가 누가 머리 하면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줘.
어, 엄마가 유한이 그거,
누가 머리 하면 내가 엄마한테 얘기해줄게.
어, 거기 지금 먹으면은 하나씩밖에 못 먹고 엄마 아빠 샤워하고 올 때까지 먹으면 유한이 열 개씩 먹을 수 있어.
응.
알겠지? 조금만 기다려줘. 엄마 아빠 얼른 씻고 올게.
저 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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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기, 마지막, 맞을 거야.
어, 만지는 건 괜찮은데 먹으면은 먹어도 되는데 먹으면 하나 먹을 수 있어. 기다리면은 열 개 먹을 수 있고, 알겠지? 만지는 건 괜찮아.
응.
엄마 아빠 얼른 씻고 올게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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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만지자. 자, 엄마가 만지라고 했지. 우리 여기 가자. 맛있겠네? 엄마가 먹으지 말라 했으니까 우리 꼭 잡자. 왜 아직이지? 아직이.
지키고 있는데? 지켜나봐. 지켰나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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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 팔이 뭐야? 언니 옆에 티비 전에 켜져 있나? 아닌가? 네. 언니는 뭐야? 무슨 소리가 들려? 뭐지? 아, 헤드폰 두더하이 소리가 봐. 아니야, 엄마 아빠가 샤워하는 소리걸? 아니야. 소리 들리지, 나 왼쪽에도. 응. 무슨 소리? 괴물 소리가 봐. 맞아. 아니야. 아니야? 샤워할 소리야. 안 와요. 가볼까? 네, 가보자. 네. 엄마 아빠가 그거 올 거야. 아니야. 지금 엄마 아빠가 울고 있나 하긴. 어, 아빠.
어, 왜 나왔어? 이거 먹었어, 안 먹었어?
안 먹었다.
우와!
샤워하고 왔다?
어, 엄마 아빠 세수하고 왔어. 유안이는 기다리고 안 먹었어? 왜 엄마 아빠가 기다려 많이 줘서 안 먹었어? 우와! 우와, 많이 먹어. 엄마 또 줄게, 먹고.
먹고 싶어 먹고 싶어 하고 있었어.
먹고 싶어, 먹고 싶어 하고 있었어? 근데 왜 꾹 참았어?
응, 응, 엄마 우리 많이 먹어야.
아, 기다리면 엄마가 많이 준다 그래가지고?
응, 응,
최고. 먹고 엄마가 또 빼빼로 또 빼빼로 또 줄게.
응.
또 모자르면 또 슈퍼 가서 사 먹자.
뛰어. 이것 봐.
뛰지?
이렇게 잘 뛰어야.
어!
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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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
어, 걸어도 돌아가네.
걸어가. 걸어가.